안녕하세요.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오늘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예, 사랑 이야기를 할 건데요. 자, 아름다운 이별을 통한 사랑 이야기입니다. 어, 가슴이 따뜻한 시인 정호승 시인의 이별 노래입니다. 이런 이별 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헤어지면서도 내 모든 것 그 사람을 위해 주고 싶은 사람, 가슴속에 그런 사람을 만나지 못한다면 억울한 삶 아닐까요? 사랑은 순수하고 아름답기만 한 것은 아니지요. 사랑도 현실 속에 존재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천박하고 속물적인 사랑이 넘쳐나는 현실이기도 하지요. 그러나 이별의 상황에서도 그 사람을 원망하기보다 떠나는 임을 위한 노을이 되고 싶고 별이 되고 싶은 마음이라면 아름다운 사랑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고려가요 가시리, 김소월의 진달래꽃이 지금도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따뜻한 가슴의 시인 정호승 시인의 이별 노래도 그렇습니다. 떠나는 그대 <clears throat> 조금만 더 늦게 떠나준다면 그대 떠난 뒤에도 내 그대를 사랑하기에 아직 늦지 않으리. 그대 떠나는 곳 내 먼저 떠나가서 그대의 뒷모습에 깔리는 노을이 되리니 옷깃을 여미고 어둠 속에서 사람의 집들이 어두워지면 내 그대 위에 노래하는 별이 되리니 떠나는 그대 조금만 더 늦게 떠나준다면 그대 떠난 뒤에도 내 그대를 사랑하기에 아직 늦지 않으리. 자, 떠나는 그대 조금만 더 늦게 떠나준다면, 자, 함께 있고 싶은 마음이죠. 조금이라도 내, 나하고 함께 있어도, 자, 준다면, 자, 가정을 통한 자신의 간절한 소망을 드러내고 있죠. 조금만 나하고 더 있어도 가더라도 그대 떠난 뒤에도 내 그대를, 자, 이별 후에도죠. 자, 이별 후에 되면은 에이, 잘 먹고 잘 살아라 이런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대가 떠나간 뒤에도 왜 한지 볼게요. 사랑하기에 아직 늦지 않으리. 그대가 떠난 뒤에도 나는 너를 사랑하겠다 이런 뜻이죠. 그대를 사랑할 수 있다. 자, 그대를 향한 변함없는 사랑, 그것을 다짐하고 있죠. 자, 떠난 후에도 너를 사랑했다. 사랑의 대상이 없는데도 사랑하겠다죠. 자, 역설적 상황을 통해서 아주 자신의 영원한 사랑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별을 늦추려는 화자의 바람입니다. 어, 오타가 있네요.
그대 떠나는 곳 내 먼저 떠나가서 그대의 뒷모습에 깔리는, 자, 그대가 나를 버리고 가더라도, 어, 나를 버리고 가더라도 저기 아름다운 노을을 보고 웃을 수 있잖아요. 자, 그곳에 가서 내가 노을이 되리니. 자, 노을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배려와 자신을 희생하는 또 헌신적 사랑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대를 위한 노을이고 싶습니다. 옷깃을 여미고 어둠 속에서 사람의 집들이 어두워지면, 자, 옷깃을 여미고 좀 무섭기도 하고 춥기도 하겠죠. 어두움은 누구나 뭐 두려워하는 그런 대상이 되겠죠. 자, 사람들의 집들도 안 보이는 곳에서 추위 속에서 어두움 속에서 그대가 있, 있지요. 자, 현실에서 만나는 어떤 시련이 되겠죠. 바로 그대가 힘들 때입니다. 그대 위에 노래하는 별이 되리니. 자, 고독하고 적막한 어둠 속에 그대가 있을 때 내가 나타나 그대를 위해서 위해 노래하는 별이 되겠다. 별은 어둠을 밝혀주는 그런 존재가 되겠죠. 따라서 힘든 그대의 희망이 되는 존재가 되고 싶다. 노을이 되고 그대를 아름답게 하는 노을이 되고 또 별이 되고 싶다, 이런 뜻이죠. 자, 그대를 위로하는 그런 존재입니다. 자, 그대를 위한 별이고 싶음입니다. 떠나는 그대 조금만 더 늦게 떠나준다면 그대 떠난 뒤에도 내 그대를 사랑하기에 아직 늦지 않으리. 자, 수미상관이죠. 어, 일 년과 동일한 구조인데요. 자, 수미상관을 통해서 안정감을 갖게 되고 또 변함없는 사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미 떠나면 슬프죠. 자, 슬프지만 슬퍼진다. 에이 불비고. 자, 슬프지만 에이 불상 상처받지 않는다. 어, 진달래 꽃의 어, 마지막 구절과 똑같습니다. 그죠? 자, 에이 불비, 에이 불상의 심상입니다. 자, 이별의 안타까움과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자, 갈래는 <clears throat> 자유로운 형식의 자유시, 개인의 마음을 담은 서정시가 됩니다. 자, 성격은 서정적이죠. 애상적, 슬프죠. 연가적은 어, 사랑의 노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연애하는 노래다 이런 뜻이죠. 어, 자신을 또 희생하고 있다는 점에서 희생적이 됩니다. 주제는 이별의 안타까움과 그대를 향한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어, 이별의 정한이라고 할 수 있겠죠. 가시리나 어, 또 진달래꽃과 동일합니다. 자, 특징은 역설적 상황을 통해서 영원한 사랑을 다짐하고 있고요. 그대가 떠난 뒤에도 나는 그대를 사랑하겠다는 뜻이죠. 대상이 없는데도 사랑하겠다는 것이니까 역설적 상황이라 할 수 있고요. 수미상관의 기법을 통해 주제를 강조하고 또 운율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별과 노을의 비유적 이미지를 통해 주제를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어, 별은 바로 그대를 위로해주는, 어둠 속에 있는 그대를 위로해주는 존재고, 노을은 그대를 더 아름답게 또는 그대를 미소 짓게 하는 그런 어, 소재가 되겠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존재가 되고픈 소망을 드러내는 시어와 그 의미는입니다. 예, 노을이 먼저 나왔죠. 노을이 나오는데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어, 사랑하는 사람은 의한 오타네요. 위한 배려고 또 희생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자, 별은 그대가 어려울 때, 그대가 어둠 속에 있을 때 구원의 빛이 되어 위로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어, 진정으로 그 대상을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이겠죠. 이 시가 고려가요 가시리 김소월의 진달래꽃과 공통점이 있다면 어떤 점에 있은지 말해보자입니다. 이별의 슬픔, 이별의 정화를 다루고 있죠. 자, 이별의 정화를 다루고 있는 것만 공통점이 아니고 이별의 상황 속에서도 아, 나는 너가 싫다가 아니고 임을 사랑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설적으로 자신의 변함없는 사랑을 다짐하고 있는 구절은 두 번 나왔죠. 그대 떠난 뒤에도 내 그대를 사랑하기에 아직 늦지 않으리. 그대가 없어도 나는 그대를 사랑하겠다. 바로 이 부분이 됩니다. 어, 여러분, 국어공부의 기본은 책 읽기입니다. 자, 책을 읽고 그리고 반복과 복습이 기본입니다. 오늘 따뜻한 가슴의 시인 정호승 시인의 이별 노래를 공부해 봤는데요. 어, 고려가요 가시리 또 진달래꽃과, 진달래꽃 등과 꼭 같이 보기 바랍니다. 자, 오늘 쌤 수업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았고요. 오늘 또 고맙습니다.